지구에서 없는 불가사의예요. 알겠죠? 이렇게 꽉 맥혀 있으면 이게 터져야 돼. 썩어가지고. 터져야 되는데 터지기는커녕 점점 줄어들어가. 저 줄어들어간 거 있죠? 점점 줄어 치즈만 남아. 사진이 모든 것은 썩지 않는가 하는 거는 원인은 여러분 알 수가 없죠? 예, 그런데 내 사진은 말을 안 하는데도 사진이 눈썹만 해도 효과가 백 퍼센트, 사진이 커도 백 퍼센트 똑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 사진이 무궁무진하게 지구에 필요할 때가 와. 왜? 이 하숙집, 월세방, 대한민국 가정, 나라도 있고 지, 땅도 있고 집도 있고 가족도 있어도 항상 없는 게 있어. 공포. 사후에 가는 걸 확실히 알 수가 없는 공포가 여기서 만족을 못해. 맞아, 맞아. 여기에서 아, 나라도 있고 땅덩어리도 있고 있는데 이거 내가 과연 죽어서 지금 내가 가는 곳이 확실한가? 내가 믿는 종교가 과연 이게 나중에 허당이 아닌가? 이런 마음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다 갖춰지고 돈이 있고 권력이 있어도 결국은 뭘 의심하냐? 공포가 있는 거예요. 음. 내 자식들이 나를 화장터에 가져가서 그 몇천 도 되는 온도에다가 태울 거야. 뻔한 거 아니야. 여러분을 갖다 태운다니까? 그 엄마 아버지 얼굴, 그 항상 그 좋은 얼굴을 갖다 불에다 집어넣어서 합법적으로 태워요. 그래야 맷돌에 갈아서 가루를 내겠지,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자세히 보면 여러분들이 가루야, 가루. 거기다 시간을 넣어버리면 가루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가루가 됐을 때 공포가 좀 있잖아. 그죠? 그거를 해결해 주는 데가 있었나? 못 본 걸 믿으라고 하는 게 그게 믿음이죠? 한 번도 본 적 없는 걸 믿으라. 그게 믿음이야. 이 믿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해결이 된다는 거는 억지 춘향이지. 맞아, 맞아. 그런데 여러분들은 내가 나타남으로써 그게 방금 바위 백이십오 광년을 찾아와서 효숙이 집에 와서 생일날 그 증거 봤죠? 어떻게 생겼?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백궁이 딱 있죠? 여기 안에 밥이 타고 있는 거예요. 어, 알겠죠? 근데 이 백궁을 잘 보면, 어, 이거 왜 이래? 이 백궁을 잘 보면 우리 저 갖다 놓은 백궁석하고 좀 비슷하지 않던가? 비슷하죠? 어, 항상 요 위에서 찍히는 비행접시도 그렇게 생겼어요. 아, 이거는 비행접시가 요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일반 비행접시가 아닙니다. 일반 비행접시는 이 행성과 행성 간 이동 비행접시야.
알겠죠? 이거는 차원 이동 비행 접시야. 차원. 이게 백이십억 광년은 행성과 행성 사이가 아니야. 지구에서 달까지는 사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태양까지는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밖에 안 돼. 근데 무한대 거리야. 백이십억 광년은. 거리 멀어 안 멀어요? 이런 거는 행성 간 이동이 아니는, 이동하는 교통수단이 아니야. 이거는 차원을 이동해버리는 거야. 차원 이동. 그 차원 이동 접시인데 그 나를 때 보니까 이 라인이 보였죠. 그죠? 이 라인이 촥 있어요. 어, 그래서 이 행, 이것이 여위에 나타나는 거나 밥 효숙 씨 집에 나타나는 게 똑같아. 옛날에 우리 찍어봤죠? 어, 그렇다니까. 그래서 그거는 백궁 교통수단이야. 알겠죠? 그래서 그 백궁에 있는 백궁 자체의 그 궁전, 내가 있는 궁전이 여러분들 생각에는 그냥 평범한 궁전 같죠? 빛이 너무 나니까 형체를 볼 수 없을 정도야. 비행접시에서도. 그래서 저거 나중에 우리 저거 지면은 어, 그 백궁 모습으로 짓는데 지면은 거기에 색깔이 흰색을 주로 쓸 거야. 밤에 보면 화이트로 보여. 확 이렇게 빛이 나게. 알겠죠? 그렇게 지을 거야. 어, 그래서 이, 이것을 여러분한테 원인을 가르쳐 줘봐야 알 수가 있나? 근데 나타나죠? 그냥 이렇게 근데 여기가 막 움직이죠? 요거는 가만히 있죠? 그렇단 말이에요. 이거는 막 움직이는 게 보이고 이거는 가만히 있잖아. 그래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집안을 한 바퀴 쏙 돌 다음에 잘 있어. 그러고 간 거예요. 알겠죠? 어, 그러니까 마냥 여기 머물러 있을 수가 없어요. 어, 이것도 시간 제한이 있어. 한 시부터 세 시, 지구에 올 때. 예. 그래서 내가 우리가 저 한 시 이후에 정한수 떠나고 기도하는 거야. 알겠죠? 어, 그래서 어, 오늘 내 사진이 썩지 않는 거는 양자 이동, 양자 진동, 양자 파동 이 정도가 아니야. 알겠죠? 사진을 분해하면은 잉크야. 맞죠? 요거? 요거 분해하면 잉크 맞잖아. 잉크 맞는데 다른 사람 사진도 잉크야. 분해하면. 그럼 분해한 거하고 내 사진이 뭐가 다를까? 똑같죠? 형체가 내를 닮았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거 하나로서 모든 에너지가 이 만물이 지배를 당해. 어.
이거는 다른 말로 바꾸면 지구에서 없는 불가사의예요. 알겠죠? 이렇게 꽉 맥혀 있으면 이게 터져야 돼. 썩어가지고. 터져야 되는데 터지기는커녕 점점 줄어들어가. 저 줄어들어간 거 있죠? 점점 줄어 치즈만 남아. 나중에. <laughs> 알겠죠? 이게 백억 년 가도 이대로예요. 물은 없어지고 치즈만 백억 년 가도 안 썩어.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가 불안한 장소 맞아 안 맞아? 여기 안정된 장소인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이 지구는 불안한 거의 대명사야. 음, 전쟁이 날 수도 있고 핵폭탄이 날라올 수도 있고 멀쩡한 쌍둥이 빌딩이 비행기 와서 받아가지고 삼천 몇백 명이 죽었어. 맞죠? 근데 삼천 몇백 명이 죽을 때 그 빌딩이 무너질 때 그 먼지가 완전히 도로에 덮였어. 그 일대에. 굉장하죠? 그거를 미국 국민들이 목격한 거예요. 전 세계인. 그러니까 우리는 저렇게 죽은 자들이 어디로 가느냐? 공포. 사망에 대한 공포가 있어 없어요? 사망에 대한 공포가 있는데 요 지구의 백궁천국 반대편 월세방에서 백궁천국으로 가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이 썩지 않는 이유는 앞으로 전 세계의 화제가 될 거고, 썩지 않는 이유를 방정식으로 풀어나면은 여기 이 장소가 모자라. 엄청 복잡해요. 요게 내 이름이야. 이름 허자가 십일 액이지? 요게 중간에 경자가 팔 액이지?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 유럽 성당마다 이게 있죠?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 예언돼 있어.